옛날 옛날 한 옛날에 심봉사가 있었어요. 곽씨 부인하고 청이라는 아기 딸하고 살았어요.
여보, 사랑해요.
너도 사랑해요.
우리 딸도 사랑해요.
하루는 곽씨 부인은 병에 걸려서 죽었어요.
아빠요.
맙소사!
엄마! 음! 아빠, 배고파요. 우유 주세요.
우유 없어요.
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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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
여기!
어? 혹시
네.
우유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흥.
우유 없는데 모기약 있어요.
모기약?
싫어!
나는 우유 있는데.
와!
주세요.
맛있어요. 아빠!
네?
아르바이트 하러 가요.
어, 알았어. 갔다 와.
네, 갔다 올게요. 아줌마, 안녕하세요.
장아냥.
무슨 일 해야 할까요?
일단 청소. 여기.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다 했어요.
잘했어. 이제 이 잔디밭 풀잎 다 세줘.
아줌마 왜요?
얼마인지 궁금하니까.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야? 정야? 어디였어?
야!
어? 정이야?
아니야, 난 주아야.
네, 죄송합니다.
정아! 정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은혜 어떻게 갚아요?
부처님께 쌀 삼백 석 바치면 눈 뜰 수 있어요.
정말요?
네, 아마도.
그러면 꼭 바칠게요.
아빠, 과자 가지고 왔어요. 아빠, 아빠. 아빠, 어디세요?
정아!
아빠, 무슨 일이 있었어요?
어, 부처님께 쌀 삼백 석 바치겠다고 약속했어.
어? 왜요?
스님이 쌀 여자께 때문에.
쌓여줬다고?
어, 호수에서 건졌어.
왜 호수에 있었어요?
널 찾다가 빠졌어.
아, 늦어서 미안해요.
근데 청아.
네, 아빠.
쌀 삼백 석 바치면?
네.
내 눈 뜰 수도 있대.
그래요? 우린 먹을 쌀도 없는데.
음. 전혀, 전혀 찾아요.
어, 넌 처녀인데. 저기요. 어? 누구세요?
우리는 배 사람이에요.
인닥수에 가요.
천을도 물에 던지면 거친 파도가 잔잔해진대요.
제가 가면 쌀 사백 석 주, 주시겠어요?
네. 이제
물에
빠지는
시간이에요.
네. 부처님, 우리 아버지는 뜨게 해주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여기가 어디예요? 저승이에요?
아니에요.
여기는 영궁이에요.
누구세요?
저는 용왕입니다. 이름이 뭡니까?
심청이에요.
땅 사람인가 봐요.
땅 사람?
땅 사람?
왜 영궁에 왔습니까?
아버지 눈을 뜨도록 물에 빠졌어요.
효성이 많구나.
감동받았어요.
내시야.
예, 영왕님.
근영껏 가지고 오너라.
성은이 마음껏 가옵니다.
연꽃 가지고 왔어요.
정시 연꽃에 타세요.
네.
저거 뭐예요?
연꽃인가 봐요.
임금님, 어떻게 할까요?
음, 가서 살펴봐라. 오,
연꽃 가지고 왔어요.
오, 예쁘네.
네, 예쁩니다.
음. 맙소사, 사람이구나.
맙소사!
이름이 뭐예요?
심청이에요.
왜 연꽃에 있었어요?
눈이 먼 아버지 눈 뜨게 해드리게.
네.
물에 빠졌는데 용왕님이 연꽃에 태워주셔서 살려주셨어요.
와, 심청씨.
네?
결혼해 주세요.
예, 임금님.
와!
장아, 왜 울어?
우리 아버지가 보고 싶어요.
아버지?
네, 우리 아버지는 눈이 안 보여요.
음. 아, 자, 큰 봉투 잔치 열어줄게.
정말요?
응, 그러면 아버지 다시 만날 수 있어.
어, 너무 복잡한 것 같은데. 그냥 아버지 집에 가면 안 돼요?
싫어.
봉수잔치, 봉수잔치 오세요. 봉수잔치, 봉수잔치 오세요. 잔치?
잔치
있다고? 언제 열려요?
내일 저녁에.
어디 있어요?
큰 거랐어요.
저도 가도 돼요?
앞을 볼 수 없어요?
볼 수 있는데 친구 데리고 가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신방사예요?
네, 눈이 안 보여요. 이름이 뭐예요?
뺑뜨가 맘이에요. 혹시 봉사 잔치에 가려고 했어요?
가고 싶은데 데려다 줄 사람 없어요.
야, 같이 가요.
네, 좋아요.
야, 빨리 가요. 여기서 쉬자. 네. 히히히히.
좋아요. 내 바지! 내 잠바! 내 지팡이!
정아, 잔치 재밌어?
네, 근데 아버지 안 보이네요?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가 어디예요?
궁궐이에요.
잔치가 열렸어요.
네, 열렸어요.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늦었어요.
제발 들여주세요.
어, 우리 아버지 목소리다. 아버지!
정아!
아버지, 눈을 뜨세요.
보인다. 우리 딸 보인다.